그중 대표적인 것이 Q 슬라이드. 한 화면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화면을 반투명으로 동시에 겹쳐 보여주는 것인데요. 전체 화면을 각각 볼 수 있어 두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을 보다가 반투명으로 만든 후 문자 메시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라이브 줌도 눈길을 끄는 기능인데요. 동영상 재생 도중 화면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어 다양한 크기로 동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Dual screen, dual play 기능도 주목할 만한데요. 스마트 화면을 티비 혹은 모니터에 연결해 보는 것은 물론 스마트폰에서 각기 다른 화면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티비에 스마트폰에 저장된 영화를 띄우고 스마트폰으로 웹서핑, 문자 메시지 전송 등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팬택 베가 알쓰리에는 아주 흥미로운 기능들이 많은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은 텍스트 액션, 손으로 자유롭게 필기한 내용을 메일, 카카오 등으로 공유할 수 있는 것인데요. 다른 스마트폰에도 있지만 다른 점은 글씨로 휴대폰을 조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화면에 손가락으로 글씨를 써 전화를 걸거나 특정 앱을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노래 곡명 뒤에 샵을 입력하면 음악을 재생하는데요. 정해진 단어로 앱을 동작시킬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옵티머스 G의 Q 슬라이드와 비슷한 멀티태스킹 기능도 있는데요. 바로 미니 윈도우입니다. Q 슬라이드가 전체 화면을 겹쳐서 볼 수 있다면 미니 윈도우는 팝업 창으로 볼 수 있는데요. 영어 자막이 나오는 동영상을 볼 때 매우 편리합니다. 이 밖에 베가 알쓰리 사용자끼리 음성통화 중에 글자나 그림, 실시간으로 보낼 수 있는 이 캠퍼스톡 기능 또한 눈길을 끄는 기능입니다. 길 찾을 때 유용하겠죠?
네.
예.
아, 대단하네요.
괜찮네요. 예, 상당히 괜찮아요. 예. 예, 참 재밌는 사용자 체험과 관련된 기능들이 많아요.
네.
괜찮습니다. 저 뭐 이런 뭐 기능들 다 좋아 보이기는 한데, 어, 저는 이제 그 보통, 보통 우리가 생활에 있어서 스마트폰 늘 생활과 함께하기 때문에 생활에 있어서 가장 결정적 차이를 만드는 건 보통 운영체제 그 밑단에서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런 화려한 기능들은 어, 정들었을 때는 굉장히 흥미롭고 많이 쓰곤 합니다만 약간 좀 애정이 식으면 잘 안 쓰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운영체제의 탄탄함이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지금 이 두 제품의 약간 안타까운 점은 어, 이게 안드로이드의 이제 젤리빈 최신형을 탑재하지 않고 그 이전 버전을 탑재했다라는 점이 약간 좀 안타까워요.
음. 네.
물론 아이폰 파이브 나올 때쯤이면 자연스럽게 이제 업데이트를 해주실 거라고 이제 기대를 합니다만 미리 나왔으면 조금 더 좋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네요.
네.
저도 얼마 전에 핸드폰을 바꾸면서 이 하드웨어는 최신이 됐지만 소프트웨어는 최신이 아니더라고요. 이 아이스크림 샌드위치란 말이죠.
음. 예.
이 하드웨어만큼이나 최신 이 운영체제였다면 훨씬 더 새 것을 쓰는 기분으로 쓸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기도 해요.
예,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또 주목해 볼 만한 점이 두 제품 같은 경우에 어, 카메라 화소가 천삼백만 화소란 말이죠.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애플과 이제 삼성 제품들은 지금 이제 팔백만 화소 정도는 이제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엘지와 팬택이 천삼백만 대로 지금 앞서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기능 또한 뭐 이제 이런 화소수뿐만 아니라 이제 기능 또한 이제 우리가 이런 카메라를 비교할 때 그 중요한 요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두 제품 또 한번 비교해 보지 않을 수가 없죠.
그렇죠.
네.
음.
그렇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옵티머스G의 경우에는 천삼백만 화소고요. 이 인화할 수 있는 용지가 에이포 용지 여덟 장 크기 인화할 수 있을 정도로 화질이 아주 선명합니다. 사진 좀 보여드릴게요. 갤러리에서 사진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음.
그다음 재미있는 기능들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 제 사진이 있습니다.
네.
<laughs> 재미있는 기능들도 굉장히 많아요.
감성 캐스터.
타임머신 기능이라고 해서요.
네.
이 아이들이 막 뛰어다니거나 또는 내가 눈을 막 깜빡거려요. 어, 지금 보시는 거 천삼백만 화소 일단 볼까요?
네.
네.
네, 저렇게 찍으면 아주 선명하게 여러분들이 사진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그렇죠. 에이포 용지 여덟 장 크기를 아주 대형이죠, 그러면. 네.
야, 고화질이네요.
네, 비교 한번 해볼까요?
음.
옵티머스G, 베가R3, 갤럭시 에스 쓰리입니다. 셋
아,
음.
다 만만치 않죠?
다 좋네요.
네.
예, 대단합니다.
네.
이 밖에도 재미있는 기능들이 참 많은데요.
음.
카메라 재미있는 기능 한번 소개해드려볼게요. 타임머신 기능이라고 해서요. 왠지 우리가 사진 찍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눈을 자주 깜빡거리거든요.
네.
네.
남들 다 눈 뜨고 있을 때 저만 깜, 감고 있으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럴 때 좋은 기능입니다. 이 카메라 촬영 찰칵, 그 전에 일 초 전에 다섯 장이 같이 찍혀요. 자동으로
네.
아, 네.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고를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네.
어, 그럼 이 타임머신 기능이란 거죠?
우리 그게 바로 타임머신 기능인데 우리 은보 씨 한번 찍어.
네. 어.
은보 씨 좀 동작을 많이 해보시겠어요?
그러면 제가 방향, 이 방향에서 이렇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 빨리 누르셔야 돼요.
네. 네, 오케이. 네.
네, 그럼 여기 그 타임머신 기능을 눌렀습니다.
이러고 있다가, 네.
그리고 찍을게요.
어, 됐나요?
찍었어요.
제가 너무 늦게 움직였나요?
찍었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그 이전 동작이 촬영이 된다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놓치고 싶지 않은 장면을 확인하고 싶으면 이 버튼을 누르세요. 딱 뜨는데요. 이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타임머신 버튼 누르니까 어? 한 장만 찍었는데 그 전에 이렇게 여러 장이
음.
어, 이전 사진들이, 네.
보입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여기 중에서 고르실 수가 있어요. 여기 체크 버튼을 누르면요. 예쁜 거 보면서 고르실 수가 있어요.
어, 사실 눈을 깜빡이고 했을 때, 네, 이게 이전 사진보다는 그 후 사진 더 나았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음. 깜빡이고, 예.
맞아.
음.
네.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을 고를 수가 있다는 점이 참 큰 강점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눈 안 감은 거 여러분 충분히 찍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음성 촬영이 됩니다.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재밌는 거 어떤 거냐면요.
음성 촬영, 네.
네, 셀프 카메라 촬영할 때요. 저는 이렇게 손이 좀 멀리서 찍고 싶잖아요. 그럴 때 근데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음.
맞아요. 손이 안 닿아요.
네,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어떻게 찍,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든 다음에 김, 아, 이게 소리를 <laughs> 음성 인식을 한번 누른 다음에 하시면 돼요.
손을, 네. 네, 민망한 상황이네요.
음성 인식을 안 누르고 김치 하면 안 찍힙니다.
<laughs> 네. 그렇죠.
누르고
어, 네.
아, 네.
김치, 치즈, 위스키 다 돼요.
음. 궁금해요.
어, 지가 알아서 찍, 다시. 김치. 찍히는 거
어,
어,
보셨죠?
신기하네.
됐어요.
예.
다시 치즈 한번 해볼까요? 치즈. 어, 찍힙니다.
어, 소리 들리시죠?
예.
안 눌러도 찍힙니다.
네. 촬영이 됐어요.
어때요? 이만하면 옵티머스G를 두고요. 아이폰 파이브 갤럭시 시리즈의 추격자,
와.
음.
맹추격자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떤가요?
오.
네, 제가 물론 감탄사를 연발하긴 했지만 네.
<laughs>
하지만 베가R3 역시 아주 강력한 기능이 있습니다.
어, 네.
사실 이 기능 때문에 이 스마트폰을 구입하고 싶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 정도거든요.
음.
이 단체사 찍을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제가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네.
카메라를 실행을 시키고요. 했었을 때, 네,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고를 수가 있는데요. 여러 사람이 함께 여러 장 사진을 찍을 경우에 각각의 인물에 대해서 가장 나은 사진을 이렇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어, 들어본 적 있어요.
굉장히
네,
하하.
신기하죠.
네.
그래서 혼자만 눈을 감고 있다거나 그랬을 경우에 즉석에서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네.
와.
네, 굉장히 신기하죠. 이게 바로 베스트 페이스라는 기능입니다.
오.
예.
네.
어, 예, 둘 다 카메라가 아주 상당히 괜찮아요.
어, 네.
네, 제가 베스트 페이스 기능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예. 예.
지금 카메라를 찍을 때 촬영 모드에서요, 베스트 페이스 기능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카메라 사진을 찍으면요.
네. 음.
음, 네.
자, 제가 찍어볼게요.
네, 자, 네.
단체사 세 명 다 나오고 있어요. 자, 포즈 취해주시고.
네. 자, 네.
어,
네, 다섯 번 이렇게 찰칵찰칵 소리가 나죠.
네, 어. 네.
그래서 지금 보면요, 인물에 이렇게 사진이 클릭이 돼 있어요. 그래서 국현 엠씨님을, 자, 엠씨님 마지막 번이 좋아요.
어.
이렇게
어,
오.
선택을 하고, 네,
합성인가요?
합성돼요.
합성이 돼요. 박은보 캐스터도,
와.
예.
박은보 캐스터 두 번째가 좋네요.
아, 표정 다 좋은데요. 네.
어, 네. <laughs> 그리고 임정은 캐스터도 어, 너무 귀여워요. 네, 지금 좋네요. 선택을 하고, 이제 저장을 했을 경우에 이 세 장의 사진이 가장 베스트 포즈로 이렇게 찍히는 겁니다.
어. 맞아요. 서로 예쁘게 안 나온 거 쓰겠다고 하면 싸우고 그러죠, 막.
합성이 되죠.
맞아요. 한
<laughs>
맞아요.
명 꼭 눈 감고 이랬을 때 안타깝잖아요.
그렇죠. 쓸 수가 없어요, 그 사진을.
네.
예, 베스트 페이스 대 이제 타임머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우리의 그 형편없는 사진 실력을 어떤 기계가 보조, 보좌해 주네요.
네.
우리가 보통 카메라라고 하면은 화소수 비교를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뭐 몇백만 화소니까 더 좋겠거려니. 그래서 팔백만에서 천삼백만 갔다 그러면은 보통 아 이게 거의 한 두 배 정도 화질이 좋아지겠거려니 음. 생각을 합니다만 이 네모난 사진에 화소수를 이렇게 뿌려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음. 오히려 그 카메라의 색감이라든지 방금 보여준 어떤 기능이라든지 음. 그리고 이제 셔터, 반응 속도 음. 빨리빨리 좀 찍혀야 되거든요. 근데 두 제품 다 이제 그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